안녕하세요. JB Architects입니다. 이번 영상은 슬라이딩 행거도어 패밀리입니다. 슬라이딩 행거 패밀리에 열리고 닫히는 도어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다음 행거 패널이 열리고 닫히도록 매개 변수 작성과 수식을 기입해 문이 개폐가 되는 패밀리 작성법입니다. 더불어 행거 패널 내에 문개폐가 되는 패밀리를 작성해 볼 예정입니다. 이 정도 패밀리 작성은 쉽겠죠? 슬라이딩 행거도어 도면 잠시 확인합니다. 디귿자 앵글의 롤러에 걸려있는 슬라이딩 패널이 열리고 닫히는 슬라이딩 행거 도어입니다. 하부에는 앵글에서 지지하고 stopper에 의해 멈추게 되는 슬라이딩 행거도어 도면입니다. 슬라이딩 행거도어 패밀리 작성의 포인트는 슬라이딩 패널이 오픈되도록 하는 것이고, 다음은 패널의 도어가 열리도록 하는 것이 이 패밀리 작성의 포인트입니다. 패밀리 작성 아이디어가 떠올랐나요? 떠올랐다면 구독자님은 고수입니다. 이번 영상은 슬라이딩 행거도어 패밀리입니다. 파일 탭 새로 만들기, 패밀리 클릭, 미터번 문점 알에프티 template 파일 열기를 클릭합니다. 참조 레벨 view 작성창이 열리면 기존 view 창은 모두 닫습니다. 기존 불필요한 치수들과 매개 변수 정리를 합니다. 다음 쓰리디 view창을 열고 참조 레벨 view창에서 더블유티 명령어로 tile view 모아보기를 합니다. 폭을 사천으로 변경하고 기존 벽의 위치 조정을 해서 기본 세팅을 마칩니다. 행거도어 패밀리 이름으로 저장을 합니다. 다음은 행거도어 위치 제어용 참조평면 스케치를 합니다. 삼백, 삼백 떨어진 곳에 참조평면 스케치하고 치수기 if 각 치수에 매개 변수 지정을 합니다. 육백 치수는 고정거리, 그룹 매개 변수는 기타, 삼백 치수는 거리, 그룹 매개 변수는 기타로 지정합니다. 다음 패밀리 유형 편집창이 열리면 위치 매개 변수를 신설합니다. 신설된 위치 매개 변수 값에 삼백 기입을 하고 거리 매개 변수 값에 수식 고정거리 마이너스 위치 수식을 기입합니다. 위치가 변경 시 참조 평면의 위치가 변경되는지 검토합니다.
Undo를 하고 참조 평면을 선택 특성창에 이름 센터 기입을 합니다. 행거도어 기본 세팅은 완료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행거도어 앵글 패밀리 작성입니다. 파일 탭 새로 만들기, 패밀리 클릭 밑허법 구조 프레임 점 알에프티 template 열기를 합니다. 참조 레벨 작성 view 창이 열리면 기존 view 모델링을 삭제하고 새로 모델링합니다. 행거도어 앵글을 sweep 명령어로 별도 모델링합니다. 경로 스케치를 클릭해 기존과 같은 위치에 경로 스케치를 합니다. 완료를 클릭 후 프로파일 편집을 합니다. 왼쪽 view 창에서 디귿자형 앵글을 스케치합니다. 칠십오, 백오십 크기의 직사각형 스케치를 한 후 offset은 팔 밀리미터 간격 띄우기 스케치를 합니다. 자르기 tool과 코너 자르기 tool을 이용해 디귿자형 앵글을 profile을 완성합니다. 디귿자형 앵글의 끝은 반원이 되도록 스케치를 변경해 profile 편집을 마칩니다. 완료를 클릭해 디귿자형 앵글 sweep 모델링 작성을 마칩니다. 쓰리디 view창을 열어서 행거 앵글을 확인하고 프로젝트 로딩 후 닫기를 클릭하여 문 패밀리에 로딩시킵니다. 문 패밀리에 로딩된 구조 프레임 행거 패밀리를 확인하고 입면도 view창을 열어서 스케치를 합니다. 먼저 참조 평면 스케치를 백 밀리미터 떨어진 곳에 스케치합니다. 외부 view창에서 행거 앵글 구조 프레임 스케치를 합니다. 앵글의 위치를 확인합니다. 왼쪽 view창을 열어서 확인을 합니다. 앵글의 위치를 위치 이름이 있는 참조 평면으로 이동시키고 정렬 잠그기 합니다. 외부 view 창을 열어서 앵글 방향을 회전시킵니다. 쓰리디 view창을 열어서 view 조정을 해서 앵글 모델링을 확인합니다.
패밀리 유형창을 열어서 위치 변경에 따른 앵글이 이동하는지 확인합니다. 다음 행거 패널 모델링 작성을 시작합니다. 이번 영상은 행거도어 패널 작성입니다. 파일 탭 새로 만들기, 패밀리 클릭 미터법 일반 모델 점 알에프티 template 열기를 합니다. 미터법 일반 모델 점 알에프티 template 열기를 클릭해서 패밀리 작성을 시작합니다. 참조 레벨 view창이 열리면 전면 입면창 열기를 합니다. 다음 참조 평면을 폭 높이 사천 사천 간격 띄우기를 하고 참조 평면 길이 조정을 하여 정리합니다. Sweep 명령어로 행거도어 패널 작성을 합니다. 경로 스케치를 클릭해 패널 경로를 스케치하고 프로파일 작성을 합니다. 이때 profile은 profile family를 별도 작성해서 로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rofile family를 작성하는 방법도 학습한다는 개념입니다. 파일 탭 새로 만들기, 패밀리 클릭 미터법 profile 점 알에프티 파일 열기를 합니다. 참조 레벨 view창이 열리면 선 아이콘을 클릭, 직사각형으로 이백팔십 직사각형 스케치를 합니다. 참조 평면의 선은 정렬 잠그기 합니다. 다시 선 tool을 이용해 직사각형 tool로 십, 사십 직사각형 스케치를 합니다. 이 직사각형은 패널의 골깊이입니다. 디귿자구를 선택 후 배열을 클릭하고 옵션을 두 번째 이백 간격 열아홉 개 배열을 합니다. 배열이 완료되면 왼쪽 선을 사천 떨어진 곳에 복사하고 상하선과 코너 자르기 합니다. 골이 있는 곳에 선을 삭제, 골에 선을 추가 작성합니다. 이제 배열과 겹치는 선이 없도록 프로파일 선을 정리합니다. 나머지 선을 스케치하여 프로파일 선을 완료합니다. 주의할 점 알려드립니다. 배열의 그룹이 되어 있습니다. 로딩 전 반드시 그룹 해제를 한 후 profile family를 로딩하시길 바랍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profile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프로파일 로딩 후 닫기를 클릭하여 행거 패널 패밀리 로딩 후 닫기를 합니다.
Profile 선택을 클릭 후 로딩된 profile family를 선택하고 로딩된 family를 확인합니다. Profile의 위치를 회전하여 변경하여 마무리합니다. Profile을 선택하고 특성창의 각도를 백팔십 도 변경합니다. Profile 선택 위치가 완료되면 확인을 클릭하고 행거 패널 모델링을 확인합니다. 쓰리디 view창으로 이동해서 행거 패널 모델링의 골을 확인합니다. 골이 있는 패널은 패턴으로도 가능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골 모델링하는 방법으로 모델링했습니다. 다음은 void 돌출로 패널 내 도어용 void 돌출 작성을 합니다. 직사각형 tool로 구백, 이천백 직사각형 void 돌출 profile 스케치를 합니다. Profile 스케치선은 참조 평면에 치수 지정을 합니다. 문의 위치는 오백오십 위치로 조정을 합니다. Void 돌출의 크기와 위치 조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왼쪽 view창으로 이동해서 void 돌출의 시작과 끝 조정을 합니다. 쓰리디 view창에서 완성된 void 돌출을 확인합니다. 다음 영상은 열리고 닫히는 편개도어 작성을 해보도록 합니다. 행거도어 패널 패밀리 저장하고 마무리합니다. 이번 영상은 행거 패널 패밀리 프로젝트 로딩입니다. 문 family에 별도 작성한 행거 패널 family를 로딩하는 것입니다. 로딩한 family는 일단 임의의 위치에 배치 후 설정을 합니다. 골이 있는 방향이 외부에서 보이도록 회전한 후 위치 이동합니다. 위치 참조 평면에 정렬 잠그기 합니다. 이제 행거 패널의 개폐 기준용 참조 평면을 스케치합니다. 참조 평면이 작성되면 참조 평면에 행거 패널을 정렬 잠그기 합니다. 다음은 행거 패널의 크기와 문 오픈 크기를 일치시킵니다. 다음은 외부 view창으로 이동해 행거 앵글의 높이 참조 평면을 이동, 스케치합니다. 치수를 지정하고 거리는 백으로 조정합니다. 이제 행거 앵글을 참조 평면에 정렬 잠그기 합니다. 쓰리디 view창에서 행거 패널과 행거 앵글의 위치를 확인합니다. 이제 행거가 완전히 슬라이딩 오픈되었을 때 위치용 참조 평면 스케치를 합니다. 간격 띄우기용 거리는 사천 거리의 참조 평면 스케치를 합니다. 스케치된 참조 평면까지 행거 앵글을 연장, 정렬 잠그기 합니다.
행거 패널 오픈 참 조평면에 행거 패널 왼쪽 부에 정렬 잠그기 합니다. 다음 치수 지정을 하고 매개 변수 지정을 합니다. 매개 변수 이름은 치환 조건으로 하고 그룹 매개 변수는 기타로 지정합니다. 패밀리 유형 편집창을 열고 새 매개 변수 등록을 합니다. 이름은 오픈, 그룹 매개 변수는 기타, 매개 변수 이름은 예아니오로 신설합니다. 치환 조건에 수식 기입을 합니다. 오픈이 체크이면 포값 아니면 영값으로 치환 조건 매개 변수 수식 지정합니다. 체크하고 문이 열리는지 확인합니다. 비체크하고 문이 닫히는지 확인합니다. 행거 패밀리 선택 편집해서 패널 추가 모델링 재질 지정을 합니다. 이 부분은 생략합니다. 패밀리 유형창을 열어서 위치 변경, 행거 오픈되는지 확인합니다. 다음은 행거 패널 내 개폐되는 도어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행거 패널 내 개폐 도어 작성입니다. 행거 패널 선택, 패밀리 편집을 클릭하고 참조평면 view창에서 참조평면을 스케치합니다. 오백오십 떨어진 곳으로부터 참조평면을 스케치한 후 치수 지정을 합니다. 패널 두께 부분에도 참조평면 스케치를 합니다. 참조선 스케치를 합니다. 대략 사십오 도의 구백 길이의 참조선 스케치를 합니다. 대략적으로 스케치합니다. 이때 탭키를 이용해 참조선 끝에 수평 참조선에 정렬 잠그기 합니다. 됐습니다. 이제 각도 치수 툴을 이용해 각도 치수 지정을 합니다. 다음 참조선 길이에도 치수 지정을 합니다. 참조선 치수의 매개 변수 지정을 합니다. 도어폭 이름으로 매개 변수 지정을 합니다. 다음 참조선 각도 치수의 매개 변수 지정을 합니다. 각 이름으로 매개 변수 지정을 합니다. 패밀리 유형 편집창을 열어서 각도 팔십일 대 참조선 회전하는지 검토합니다.
다시 undo를 하고 참조선의 수직 참조평면으로 이동합니다. 다음 수평 참조평면 간의 치수를 지정 후 팔십 밀리미터로 변경 후 치수를 선택, 고정합니다. 다시 각도를 변경하여 검토합니다. 잘 작동합니다. 이제 참조선을 기준으로 열리고 닫히는 도어 패널을 작성합니다. 돌출을 클릭하고 설정을 클릭해 참조선을 기준면으로 선택합니다. 탭키를 이용해 참조선을 선택합니다. 기준면 설정이 완료되면 선 선택 툴로 참조선 선택하고 오십 밀리미터 간격 띄우기 하여 도어 패널 두께 프로파일 선을 생성합니다. 다음 스케치선을 이용해 도어 프로파일 선이 폐곡선이 되도록 프로파일 선 작성을 마칩니다. 확인을 클릭하고 돌출 모델링을 전면창에서 확인하고 돌출의 끝을 조정해 행거도어 높이를 조정합니다. 다음 행거 패널 높이용 참조평면을 스케치합니다. 이천백 떨어진 곳에 참조평면을 스케치하고 치수 지정 후 매개 변수 지정을 합니다. 참조평면의 행거도어 돌출의 끝을 정렬 잠그기 합니다. 행거도어 모델링이 완성되었습니다. 여러 view를 열고 돌려가며 모델링한 행거도어를 확인합니다. 패밀리 유형창을 열어서 각도를 변경해가며 검토를 합니다. 패널의 void 돌출을 해볼까요? 돌출을 클릭하고 기준면은 참조선으로 합니다. 왼쪽 view 창에서 직사각형 툴로 스케치합니다. 수직 참조 평면을 기준면으로 했으니 작업창은 입면 작업창에서 합니다. 직사각형으로 스케치하고 치수로 조정을 합니다. 확인을 클릭하고 void 돌출을 확인합니다. void 돌출의 시작을 조정하고 행거도어 패널이 관통하도록 합니다. void 돌출 작성이 완료되었습니다. 패밀리 유형 편집창을 열어서 각도를 변경하고 void 돌출이 각도 변경에 따라 회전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문이 닫혔습니다. 이제 치수를 지정하고 매개 변수 지정을 합니다.
치수가 지정되면 치수를 모두 선택, 매개 변수 지정을 합니다. 매개 변수 이름은 offset입니다. 패밀리 유형 편집창을 열어서 offset을 백오십으로 변경하고 회전을 합니다. 참조 평면에 치수를 지정해야 구속이 됩니다. 번거로우니 이 영상에서는 생략합니다. 다음 내부창 프레임도 void와 같은 방식으로 모델링합니다. 쓰리디 view창에서 작업 기준면을 선택하여 내부 유리 앵글을 모델링합니다. 경로 스케치를 하고 유리 plane profile 스케치하고 정렬 잠그기 합니다. 경로 스케치가 끝나면 유리 plane profile 스케치를 하고 확인을 클릭해 확인합니다. 유리 돌출 모델링은 생략합니다. 행거 패널 패밀리를 행거도어 패밀리로 프로젝트 로딩을 합니다. 로딩된 행거 패널 패밀리를 확인합니다. 행거 패널 패밀리의 매개 변수를 제어하기 위해 연관 매개 변수 등록을 합니다. 각 연관 매개 변수 등록을 클릭하고 새로운 매개 변수 시선 후 이름은 각으로 지정 신설합니다. 패밀리 유형 편집창을 열어서 연관 매개 변수 등록된 각 매개 변수 값을 확인합니다. 각도가 삼십, 팔십 도일 때 개폐되는 것을 확인 검토합니다. 이번에는 오픈을 비체크로 하고 행거도어가 닫히는지 확인을 합니다. 다시 행거도어를 영 도로 변경 후 닫힌 행거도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undo를 해서 행거도어가 열리고 도어가 개폐되는 것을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행거도어가 잘 작동합니다. 나머지 모델링과 문개폐 시 스윙 작성은 다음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JB Architects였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